띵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나딩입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의 조이콘의 새로운 색상이 발매되어서 구매를 해봤어요. 파스텔 핑크랑 파스텔 옐로우 한 세트로 나와 있는 제품이랑 파스텔 퍼플, 파스텔 그린으로 한 세트로 나온 제품, 이렇게 총 두 가지가 새로운 색상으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가격은요, 하나에 79,800원으로 다른 조이콘들 가격과 동일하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조이콘은 보통 네온으로 되게 형광 색깔의 색상으로 발매가 되어서 파스텔 톤으로 원하는 분들은 그동안 이제 하우징을 통해서 이제 각자 커스텀해서 파스텔 색상으로 만들어서 꾸미고 이런 분들이 많았었는데요. 처음으로 파스텔을 공식적으로 발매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너무 예뻐가지고 나오자마자 구매를 해서 오늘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 자, 우선은 파스텔 핑크랑 파스텔 옐로우 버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박스면 보면은 이렇게 컨셉 사진 있고요. 되게 예쁜데? 이것만 봐서는 또 얘 약간 형광 노랑 느낌이 나기도 하네요. 오른쪽에는 여기 판매점 날인이 찍혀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저는 찍히지 않은 상태로 왔습니다. 역시나 닌텐도 스위치답게 밀봉 스티커 따위는 없고요. 따단! 뽁뽁이에 잘 감싸져 있고요. 꺼내보면 또 안에 비닐이 씌어 있습니다. 짠! 오, 되게 이쁘다. 근데 진짜 확실히 노란색은요, 파스텔 옐로우라고 부르기는 좀 그렇고 형광 노랑 색깔이에요. 근데 핑크색이 진짜 너무 예쁩니다. 아니, 이거 완전 블랙핑크잖아! 핑크 색깔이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완전 딸기우유 색깔인데 핑크색 진짜 좋냐. 이거는 이렇게 따로따로 끼울 게 아니라 오른쪽 버전도 나와서 아예 그냥 핑크 조이콘으로 끼우고 싶을 정도로 핑크 색깔 진짜 너무 예뻐요. 옐로우는 형광 노란색으로, 옐로우도 예쁘긴 한데 되게 눈이 부십니다. <laughs> 눈이 부신 형광 노랑 색깔이고, 뭐랄까 이 노랑 색깔은 스플래툰이 생각나는 그런 형광 노란색이. 그래서 스위치에 장착을 해보면 짜잔! 스위치에 장착하면 이런 느낌이다. 아, 너무 예뻐요. 아니, 핑크 색깔이 너무 예뻐요. 노랑 색깔은 사실 잘 모르겠고요. 핑크색이 진짜 진짜 개좋네! 들어가면은 등록도 되었죠. 조이콘의 안에 여기 색상 파스텔 핑크색과 형광 노란색으로 조이콘도 닌텐도 스위치 안에 컨트롤러가 등록이 되었습니다. 어우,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이번에는 파스텔 퍼플이랑 파스텔 그린 언박싱 해볼게요. 여기도 컨셉샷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파스텔 그린 색깔은 약간 민트 색깔로 동숲 조이콘이랑 좀 색깔이 비슷한 것 같아요. 동숲 조이콘의 그 민트 색깔의 오른쪽 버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일단은 까보죠. 이것도 역시 밀봉 스티커는 없고요.
뽁뽁이 잘 감싸줘서 왔고, 어우, 이거, 야, 이거 색깔 너무 예쁘다. 개인적으로는 진짜 딱 한 개만 사겠다 하시면 파스텔 퍼플, 파스텔 그린 세트 요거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형광 노란색은 너무 눈 아픈 것 같아서 핑크색은 너무 예쁘긴 한데, 아, 너무 예쁘다! 둘이 너무 잘 어울려요. 퍼플이랑 민트 너무 잘 어울린다. 아, 너무 예쁘다 이거. 짠! 동숲 조이콘이랑 비교를 해보면요. 아, 이 민트 색깔이 궁금했는데, 아, 색깔 다르네. 보이시죠? 확실히 색감 달라요. 비슷한 것 같은데 약간 얘가 좀 더 연두색에 노란빛이 살짝 섞인 따뜻한 색감에 좀 더 가까운 그 연두 색깔이에요. 좀 더 따뜻한 색감의 연두색. 얘는 좀 더 푸른빛에 가까운 연두색이다. 그래서 색감이 다르다. 얘네 둘이 같이 세트로 쓰기는 좀 그렇다. 깔맞춤이 안 맞아서 같이 세트로 쓰기는 좀 그렇고요. 그래서 얘를 짜잔! 스위치에 장착하면 이런 느낌이다. 이거 너무 예쁘다. 스위치 키면은 이렇게 등록이 됐고요. 아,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요. 개인적으로 진짜 둘 중에 한 개만 사겠다 하신 분들은 요 색깔 추천. 그리고 여기도 스위치에도 여기 안에 컨트롤러 색깔 변경돼가지고 적용이 되었어요. 이게 개인적으로 핑크랑 퍼플이랑 같이 낄 수 있게 방향 반대로 나왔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이게 핑크가요 오른쪽 버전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핑크 세트로 끼기도 하고 어떤 날에는 퍼플이랑 핑크랑 같이 끼기도 하고 이렇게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아, 이게 같은 방향인 게 너무 아쉽네. 다른 조합으로 이렇게 핑크를 민트색으로 낀다면 이런 느낌이고요. 이것도 잘 어울리는데? 이것도 되게 예쁘고 옐로우랑 퍼플을 같이 끼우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같이 껴도 좀 어울리는 것 같긴 한데 노란색이 너무 형광빛이라 그래서 좀 조금은 아쉬운 것 같고요. 그럼 만약에 보라색이랑 동숲 조이콘의 하늘색을 같이 낀다면? 아, 이것도 예쁘네요. 이거 제가 여기 <laughs> 이거 하얀 색깔 스틸 껴놔가지고 이렇게 하면 어우, 이것도 예쁜데? 여기 핑크색을 끼운다면? 이것도 너무 예쁜데요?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그 닌텐도 스위치 네온 버전의 파스텔 느낌. 오, 되게 예쁘다. 약간 이렇게 색깔 조합하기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동숲 조이콘이랑 합이 되게 잘 맞네요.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그러면 이번에는 기존에 있던 다른 네온 색상의 조이콘들이랑 한번 조합을 해볼게요. 색깔이 어울릴지. 우선은 요 수박콘이라고 불리는 형광 초록색과 형광 핑크색 얘네를 한번 조합해볼까요? 우선은 파스텔 핑크랑 핫핑크랑 같이 놓으면 이것도 되게 잘 어울려요. 이렇게 같이 사용해도 되게 괜찮을 것 같고, 형광 노란색과 초록색? 오, 와우! 이것도 되게 잘 어울리는데요? 이런 조합도 상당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초록색과 민트색의 조합은? 이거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는 파스텔 퍼플이랑 형광 핑크를 한번 같이 조합해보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것도 나쁘진 않아. 핑크랑 조합을 못하는 아쉬움을 요렇게 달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요번에는 이 고구마 콘이라고 불리는 형광 퍼플과 형광 옐로우였나 오렌지? <laughs> 아무튼 얘랑 조합을 한번 해볼게요. 이 보라 색깔이랑 파스텔 옐로우 하면은 이거 잘 어울린다. 이거 너무 스플래툰 느낌 진짜. 파스텔 그린이랑은 조금 애매한 것 같고, 이번에는 얘랑 조합을 해보면 아, 이것도 귀여워! 이거 귀엽다. 이거 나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Good. 그리고 퍼플이랑 노랑도 이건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이것도 좀 이상한 것 같은 느낌? 그래서 기존 조이콘들이랑도 조합하면은 너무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 색깔, 조이콘 색깔놀이! <laughs> 자, 그래서 오늘 닌텐도 스위치 신규 조이콘, 파스텔 색상 조이콘들 리뷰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저의 돈 낭비를 봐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